시간은 어, 전 감독회장이 되는 윤보환 목사님 나오셔서 어, 여러 가지 일을 한국 교계로서 많이 맡고 계시는데 에, 제가 아주 그냥 그냥 매달리다시피 해서 부탁을 드려서 저희 한국원에 함께 하시기로 했습니다. 나오셔서 인사 말씀 드릴 때 함께 교제 나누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만 여러 단체에 있는 건 아니고 여기 보니까 뭐 한국의 웬만한 단체 다 소속되신 분들이 또 세계적으로 일하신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에, 저는 감독도 했고 이제 감독 회장 직무대행했습니다. 에, 어쨌든 어, 단체가 잘 되려면 모이기에 힘쓰면 단체가 잘 됩니다. 또 십시일반으로 조금씩 힘을 합쳐서 물질도 힘을 합치고 또 기도하면서 행사 때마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잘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복음화운동본부를 우리 피정진 목사님 공경하고 한국교회를 이끌어오셨는데 그동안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 이분들의 영성을 누군가가 이어받아야 되는데 애쓰시는 그 영성을 우리 모두가 이어받고 다음 세대 다음 세대 그러는데 다음 세대 가장 큰 문제는 성령운동이 전수되지 않는 겁니다. 우리 한국복음화운동본부를 통해서 다음 세대 성령운동이 이제 전수되고 우리 자녀 손주 세대에 이 성령의 그 운동 역사가 끊임없이 이어지도록 한국 복음화운동본부를 통해서 앞서간 선배 목사님들의 성령운동, 그리고 이제 성령 오신 오순절부터 지금까지 역사하신 성령운동이 이 한국 복음화운동본부를 통해서 더 빛나고 여러 단체들을 힘을 합쳐서 모아가는 그런 중심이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모두 함께 일에 힘써서 어, 일하기로 했으니까 열심히 함께 동참하기를 바라고, 저도 또 열심히 하고 우리 최 목사님 또 우리 조영성 목사님 함께 힘을 합치는 단체로 성장하도록 어, 힘쓰고 애쓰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에 함께할 임원 소개하는 시간 잠깐 갖겠습니다. 이병성 목사님, 조광수 목사님, 김영태 목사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 윤두영 목사님, 진우관 목사님, 심영명 목사님, 김병대 목사님, 조용일 목사님, 김민성 목사님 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제가 함께 같이 이렇게 사역을 했던 목사님들입니다. 흔쾌히 이렇게 한국복음화운동본부 존경하는 길영희 목사님 계셔서 함께 들어오셨습니다. 어, 시간 관계상 차렷하시고 인사하시고 차렷 인사, 인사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시간이 없으니까 들어가겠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새로 임원진들을 위해서 이 임명패나 임명장 이것은 제가 이 대표회장을 맡으면서 저에게 부여한 권한이기도 합니다만은 대표총재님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임기 끝나고 난 뒤에 저도 임명패 안 받았어요. 일부러 맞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다 일 다 끝나고 난 뒤에 후임 임원진들이 잘했다 생각되면 감사패 하나 해주면 감사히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화환도 이게 제가 들어보니까 여기저기 다 다니면서 술집도 갔다 오고 막 그런다 해요. 그래서 차라리 그 돈 모았다가 대표 총재님 모시고 여기 가까운 제가 그 후원회 이사를 하고 있는데 장애인 시설에 가서 이렇게 쓰는 게 낫겠다. 그래서 그냥 허락받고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보기는 좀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주님이 기뻐할 줄 믿습니다. 네. 이제 이 새로 임원진들을 위해서 여목 증경 총재님이신 오영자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복음화운동본부 이천이십육 년 신년 할애예배에 참석해 주신 우리 정말 존경하는 귀한 목사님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한국복음화에서 오늘 이렇게 정말 회원들이 되셔서 오신 분들이 보니까 아, 인물도 뭐 능력도 그냥 영성도 충만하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한국복음에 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좀 있어서 많이 힘들고 그랬는데 대표 총재님, 대표회장님, 또 영업회장님 이렇게 아프신데도, 어, 너무 애써주시고, 어, 서로 이렇게, 예, 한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를 예, 또 새롭게 열게 돼서 너무 또 감사를 드리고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어, 모두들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어, 임원 되신 또 오늘 이렇게 귀한 목사님들 너무, 어, 감사드리고 축하드리고요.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어, 형통하시고 우리 한국 복음화를 통해서 세계 선교까지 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줄 믿고 어, 감사드리며 어, 이 축사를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